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울함에서 하나님의 세계로입니다. 우울함에서 하나님의 세계가 됩니다. 우리들이 너무나 잘 아는 수치가 됩니다. 지금 이 세상에서 10명 중에 2명 또는 3명이 우울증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높은 수치가 됩니다. 이 숫자는 높아지고 있고 특히 우리 어린 세대, 우리 어린 자녀들에게는 더 높아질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 우울증을 겪는가? 왜 우리가 우울하게 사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어떤 것이 정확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심지어 어떤 학자들은 우울증 약을 만들어내서 그 약 때문에 오히려 우울증 환자가 늘어났다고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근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우울증을 설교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 기도 잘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정말로 우울합니다. 모든 걸 돌아보면 이민자로서도 우울하고 우리 조국, 바다 건너 조국을 바라보면 우리는 우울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치, 경제 우리를 우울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이 이런 우울한 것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가입니다. 그럼 우리만 우울했는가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에 두 사람의 인물이 나타나는데 우리가 그 사람들을 좀 깊이 살펴보면 그 두 사람은 굉장히 우울했습니다. 우울했습니다. 빌립, 우울한 주님의 제자입니다. 또한 나다나엘도 우울한 주님의 사도라는 겁니다. 그들 매우 우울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어떤 한 가지 사건을 통해서 그 우울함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세계를 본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우울한 시대에서 우울한 것을 극복하는 것은, 이겨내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보고 확신할 때 우리가 이겨낼 수 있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우울한 시대를 이겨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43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43절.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나를 따르라 하시니. 자, 예수님이 갈릴리 지역에서 빌립을 만나셨습니다. 만나셔서 하신 말씀이 너 나를 따라와라, 나를 믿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사도들이나 제자들이 주님을 따를 때는 신앙 고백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수님하고 따라가는 사람 사이에 어떤 해프닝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요한은 이 사건을 아주 이렇게 표현합니다. 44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예수님과 아무런 연관관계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성경은 뭐라고 가르쳐주고 있냐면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그 벳새다 갈릴리 지역에 있는 한 어촌 마을에 사는 친구라는 겁니다.
그 안드레와 베드로가 먼저 예수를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보고 예수님이 나를 따라와라 하니까 아, 내 친구들이 믿는 예수님이구나. 그래서 따라갔다는 겁니다. 그야말로 빌립은 친구 따라 강남 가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12제자가 있습니다. 12제자를 여러분 살펴보신다면 참 재밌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 앞에 당당하게 앞서는 제자가 있는가 하면 항상 예수님 뒤에 숨어있는 제자가 있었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당당하지 못한 제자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빌립이 됩니다. 아마 예수님께 많은 걱정과 근심을 준 제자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남자만 5,000명 이상 거의 만여 명을 설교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빌립을 부르셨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빌립을 부르셨냐면 성경을 보면 빌립을 시험하시고자 빌립에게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야, 빌립아, 여기 만여 명이 되는데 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저녁을 먹일 수 있겠느냐? 빌립이 간단하게 대답합니다. 예수님, 오늘날 돈으로 3만 불만 있으면 해결됩니다. 돈만 있으면 해결됩니다. 예수님이 빌립을 시험하셨다고 성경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사탄에게 시험 받으셨습니다. 제사장과 바리새인들에게 시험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시험하지 않으셨습니다. 근데 빌립은 시험하셨습니다. 빌립이 그 시험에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낙제 점수를 받았다는 겁니다. 여러 군데가 있지만 한 군데 더 본다면 예수님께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여러 차례 설명하셨습니다. 근데 요한복음 14장을 보면 그 설명이 끝나자마자 빌립이 예수님에게 예수님, 하나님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나님 얘기했는데 하나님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역정을 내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역정 낸다고 봅니다. 빌립아, 너가 나와 함께 이렇게 오래 있었는데 너가 아직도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느냐? 그렇게 질문합니다. 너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그리고 화를 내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너는 어떻게 나에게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기에 다른 사건도 있지만 제가 언급하지 않지만 만약에 예수님의 제자 12명이 주님과 함께 걸어간다면 빌립은 저 뒤에 맨 뒤에 처져 있을 것입니다. 앞서가지 못하는 겁니다. 베드로같이 당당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맨 뒤에서 주님의 얼굴을 보기조차 부끄러워하며 우울하게 우울하게 사도로서 생활을 했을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에 단 한 번의 사건으로 빌립은 그 수치와 그 오욕을 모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45절입니다. 45절.
이 사건으로 예수님이 기뻐서 춤을 출 정도의 영광을 나타냅니다. 45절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여러분, 우울한 사람은 우울한 사람을 알아봅니다. 그러기에 지금 이 빌립이 누굴 찾아갔습니까? 나다나엘을 찾아갔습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 보시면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렇게 말씀합니다. 찾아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건 어떤 의미가 되냐면 헬라 원문으로 보면 휴리스코라는 단어를 썼는데 집요하게 찾아간 겁니다. 아, 이 사람은 예수를 만나야 된다는 겁니다. 이 친구는 예수를 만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게 영어 번역을 보면 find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우연히 만나서 예수를 전한 것이 아니라 예수를 만난 후에 빌립의 마음속에 다른 사람은 예수를 못 만나도 이 사람은 예수를 만나야겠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지금 나다나엘을 찾아간 겁니다. 찾아가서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만난 예수가 있는데 그가 바로 메시아라는 겁니다. 자, 빌립은 부족하지만 사람의 핵심을 알고 있었습니다. 나다나엘의 핵심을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했다는 단어가 두 번 반복됩니다. 이건 글을 읽을 줄 안다는 겁니다. 여러분, 당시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거의 문맹자일 것으로 사람들은 확신합니다. 학자들은 그렇게 봅니다. 글을 못 읽었을 것으로 봅니다. 그런데 지금 빌립은 나다나엘이 글을 읽는다는 겁니다. 성경을 읽는다는 겁니다. 히브리어를 읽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를 찾아간 겁니다. 너야말로 이 예수를 만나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볼 때, 내가 너를 판단할 때 너는 글을 읽고 성경을 읽으니까 누구보다 이 예수를 만나야 된다는 겁니다. 빌립은 나다나엘의 핵심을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그를 찾아갔다는 말씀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전도합니다. 선교합니다. 전도와 선교의 특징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글에 쓴 것처럼 문화적입니다. 문화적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되냐면 우리는 복음을 갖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지만 그 복음을 그대로 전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사람의 문화, 그 사람의 정신, 그 사람의 삶, 그 사람의 직장, 그 사람의 환경, 그 사람의 언어, 행동에 따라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그러기에 문화적이라고 합니다. 내가 그 사람의 입장이 되는 겁니다. 그 사람과 눈높이를 맞추는 겁니다. 내가 예수를 믿으니까 너가 나의 눈높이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당신의 눈높이에 맞춰주는 겁니다. 그와 함께 그 자리에 서는 겁니다. 무엇과 같으냐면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를 찾아온 것처럼 우리가 그 사람의 입장이 되어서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면 반드시 반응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눈높이를 맞춰서 이야기하면 반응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오늘도 내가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했는데 반응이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은 그와 내가 눈높이가 맞지 않았다는 겁니다. 내가 문화적이지 않다는 겁니다. 그런데 반응이 나타납니다. 반응이 부정적으로 나타납니다. 부정적으로 나타납니다. 빌립은 뭐라고 그러냐면 예수가 메시아라는 겁니다. 메시아라는 겁니다. 그런데 46절에 이렇게 반응이 나타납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이 말씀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예수는 메시아가 아니라는 겁니다. 어떻게 나사렛 난 예수가 우리를 정치적으로 로마에서 해방시켜주고 자유를 주고 또한 그 예수가 우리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줄 수 있겠느냐? 경제적 메시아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나사렛 예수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목수라는 겁니다. 그 사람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믿을 수 없다는 겁니다. 이 반응이 바로 나다나엘의 반응이었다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누군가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면 그 반응은 부정적입니다. 인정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예수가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는가? 어떻게 예수가 나의 구세주가 될 수 있겠는가? 어떻게 내가 예수 믿고 오늘 내가 갖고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가? 그런 반응이 나타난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은 오히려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내 사랑하는 사람이 질병에 걸려서 죽어가고 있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당신의 말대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신다면 내가 갖고 있는 이 어려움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건가 합니다. 내가 지금 피땀 흘려 사업을 했는데 직장 생활을 했는데 지금 내가 위기에 닥쳤습니다. 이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건가? 성령이 하시는 건가? 누군가 비극적 일을 당했습니다. 옆에 예수 믿는 사람인데 비극적 일을 당했습니다. 저렇게 비극적 일을 당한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냐고 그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어려운 질문입니다. 그런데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 하나님 우상으로 숭배하는 자들은 거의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신 하나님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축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이런 악한 일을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게 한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또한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이 그런 일을 당하는 건 믿음이 없어서, 신앙심이 없어서 사탄의 시험으로 이런 어려운 일을 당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아주 그럴듯하지만 이건 사악한 이단이라는 겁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어려움을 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우리에게 복 주십니다. 은혜 주십니다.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동시적으로 우리에게 시련과 고난을 주십니다. 질병도 주시고 어려움도 주신다는 말씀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도 주시고 은혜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도 주시고 슬픔도 주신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을 발견하라는 겁니다. 너가 하나님만을 만나라는 겁니다. 그러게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 몸에 사단의 가시, 사단의 사자가 있지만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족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발견하면 내 삶 속에 슬픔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눈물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 아픔과 고통을 이겨낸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만족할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대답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대답은 정말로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아마 나다나엘하고 빌립 사이에 그런 대화가 오고 갔을지도 모릅니다. 빌립은 간단하게 처리합니다. 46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와서 보라는 겁니다. 와서 예수 만나라는 겁니다. Come and see입니다. 와서 예수를 만나라는 겁니다. 나는 너가 얘기하는 것, 그런 질문에 대해서 자세히 대답할 수는 없지만 네가 오라는 겁니다. 그리고 see, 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Come and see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도 세상에 나가서 내가 무슨 복음을 전합니까? 내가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까? 간단합니다. Come and see입니다. 와서 보랍니다. 근데 와서 보라는 것은 둘 다 명령형입니다. 근데 come은 현재 명령입니다. 당장 오라는 겁니다. 지금 오라는 겁니다. 우리가 많은 경우에 누군가를 교회에 인도할 때, 믿음으로 인도할 때 밥도 사주고 사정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명령하라고, 당당하게 말하라고 합니다. 오라는 겁니다. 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씨를 뿌리는데 씨앗을 어디 뿌립니까? 씨 뿌리는 사람이 길거리에 뿌립니다. 흙이 없는 돌밭에 뿌립니다. 가시덤불에 뿌립니다. 밭에도 뿌립니다. 여러분, 정상적인 농부라면 그렇게 씨 뿌리지 않습니다. 씨앗은, 종자는 정말로 귀한 것입니다. 밭에만 뿌려야 됩니다. 근데 성경을 보면 왜 그렇게 씨를 뿌리는가입니다. 사람은 조속지변입니다. 마음이 잘 변합니다. 오늘 내 마음이 가시 같고, 오늘 내 마음이 돌밭 같고, 오늘 내 마음이 길가 같을지라도 뿌리라는 겁니다. 어느 한때 그 마음이 밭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주께서 명령하시는 겁니다. 당당하게 얘기하라는 겁니다. 주눅들지 말라는 겁니다. 오라는 겁니다. 오라는 겁니다. 그리고 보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이 보라는 단어는 영어 번역은 현재로 번역해냈지만 헬라 원문으로 보면 과거형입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오는 건 현재형인데 보는 건 과거형입니다. 뭘 얘기하는가 합니다. 너가 와서 보면 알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알게 될 것이 무엇을 알게 되냐면 너가 지금 이렇게 질문하고 너가 지금 이렇게 이 자리에 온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정해놓으신 거라는 겁니다. 믿음이라는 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와서 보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믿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믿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와서 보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간섭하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와서 보라는 겁니다. 그러게 47절 보세요. 47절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47절 예수께서 나다나엘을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예수님이 그를 이미 알고 계셨다는 겁니다. 보고 계셨다는 겁니다. 간사하지 않다는 겁니다. 진실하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알고 계셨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48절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나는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다. 자, 이런 겁니다. 나다나엘은 지금 예수님을 처음 만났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면 나는 너를 이미 보았다는 겁니다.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언제? 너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었을 때 나는 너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나는 보았다. 이 헬라어로 보았다는 건 안다는 의미도 됩니다. 나는 알고 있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의 상징입니다. 성경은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에서 무엇을 했는지를 자세히 설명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나다나엘은 아마 이런 고민을 했을 겁니다. 이렇게 우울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왜 500년 동안 로마와 그리스의 노예로 살아가는가? 왜 우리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지 못하는가? 왜 우리는 식민지로 살아가는가? 그리고 그는 질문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살아계시는가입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걸 의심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우리는 이 고생 안 한다는 겁니다. 이 고통을 겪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나다나엘에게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너가 나무 밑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 의심했다는 겁니다. 그거를 내가 알고 있었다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라도 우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으면서 우울한 것이 많습니다. 믿었지만 되는 것이 없습니다. 믿었지만 이루어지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울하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예수 믿으면서 정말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가? 살아계시는가? 예수를 믿는 사람이건 예수를 믿으려고 하는 사람이건 똑같은 질문을 한다는 겁니다. 내가 예수 믿고 정말로 좋은 일이 나에게 생기는 건가? 예수 믿고 나에게 나쁜 일이 생기는 건가? 예수 믿고 사는 것이 정말로 나의 올바른 판단인가? 그렇게 생각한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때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너가 그런 생각하는지를 내가 이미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나는 이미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 대답이 이렇게 나옵니다. 49절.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 임금이로소이다. 나다나엘이 뭘 얘기합니까? 당신은 나를 아신다는 겁니다. 내 마음을 아신다는 겁니다. 나를 아신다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들이 누군가 내 마음을 알아주면 우리는 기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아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아십니다. 나다나엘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당신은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The King of Israel. 이 땅의 메시아입니다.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나님이 되십니다. 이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우울한, 우울한 나다나엘의 고백입니다. 그런데 이 나다나엘을 누가 전도했습니까? 우울한 빌립이 했습니다. 빌립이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예를 듭니다. 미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빌리 그레함 목사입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가 공식적으로 지금까지 전도한 것이 500만 명이라고 합니다. 아마 그 빌리 그레함 목사는 하늘나라 가면 큰 상을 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빌리 그레함보다 더 큰 상을 받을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냐면 빌리 그레함이 16살 때 설교를 들었습니다. 설교를 듣고 회개를 했습니다. 그를 회개시킨 사람이 모카딕 햄이라는 목사가 됩니다. 그의 설교를 듣고 빌리 그레함이 회개했다는 말씀이 됩니다. 그런데 모카딕 햄이라는 목사는 문제 많은 목사입니다. 그 사람은 인종차별주의자입니다. 백인이 최고라고 생각한 사람입니다. 유대인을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문제 많은 목사입니다. 어떻게 보면 시대적으로 맞지 않는 목사입니다. 근데 그의 설교를 듣고 16살 된 빌리 그레함이 회개해서 500만 명을 전도시켰습니다. 문제가 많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문제 많습니다. 저도 문제 많고 여러분도 문제 많고 우리 문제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누군가를 전도합니다. 전 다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 다음에 하늘나라 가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목사가 문제는 많지만 하나님이 그에게도 상급을 주실 겁니다.
500만 명을 전도한 빌리 그레함을 전도시켰습니다. 이 목사가 없다면 빌리 그레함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숫자적으로 이렇게 계산합니다. 500만 명 플러스 한 명을 전도한 사람이 바로 이 햄 목사라는 겁니다. 똑같이 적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좀 전에 나다나엘이 위대한 신앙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나다나엘의 신앙 고백은 요한복음에서 제일 먼저 나온 하나님에 대한 찬양입니다. 누구보다 훌륭한 신앙 고백을 제자들 중에 제일 먼저 한 사람이 됩니다. 그 신앙의 고백을 크레딧을 누가 가져갑니까? 누가 차지합니까? 빌립이 차지하는 겁니다. 빌립이 차지하는 겁니다. 자, 빌립이 차지한 신앙의 고백과 영광을 누가 또 차지하겠습니까? 빌립을 전도한 베드로입니다. 베드로입니다. 베드로가 그 영광을 차지하는 겁니다. 베드로가 갖고 있는 그 신앙의 많은 열매와 영광을 누가 차지하겠습니까? 안드레입니다. 안드레입니다. 여러분 성경 보시면 안드레 정말로 문제 많습니다. 그러나 그 영광을 차지한다는 겁니다. 안드레의 영광과 그 베드로의 영광과 나다나엘의 영광과 빌립의 영광을 한꺼번에 차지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누구입니까? 안드레의 스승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은 그 안드레를 예수님께 보낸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상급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은 부족합니다. 그 햄 목사와 같습니다. 자격 없습니다. 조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부족한 우리를 통해서 이런 역사를 이루어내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50절과 51절입니다. 50절과 51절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니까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50절과 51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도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에게 두 개의 시력이 주어진다고 말씀합니다. 현재의 시력은 제가 여러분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시력은 뭐냐면 내가 너희들을 위하여 일하고 있다는 겁니다. 나를 중심으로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너희들을 위하여 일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됩니다. 여러분, 콜롬비아 대학 요 가까운 대학에서 우울증에 대한 조사를 했습니다.
신앙생활하는 신자들은 일반 사람들에 비해서 우울증에 걸리지 않는 확률이 81%나 적습니다. 거의 걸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병에서 걸려도 회복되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병원에 가면 chaplain이 파킹을 합니다. 좀 죄송한 표현이지만 파킹비 받지 않습니다. ICU에 갑니다. 때로는 가족들도 못 들어가게 합니다. 그러나 제가 목사로 가면 그 ICU에 저는 들여보내줍니다. 저는 들여보내줍니다. 병원이 왜 그렇게 하겠는가 합니다. 신앙이 환자에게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종교적 활동에 따른, 이 과학적인 데이터입니다. 종교적 활동에 따른 성경을 읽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봉사하는 활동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마음의 우울증이나 불안이나 염려를 제어하는 능력이 있다고 그렇게 가르쳐줍니다. 과학적인 데이터입니다. 이걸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우울한 시대에 오늘 기도해 주신 것처럼 뭐 하나 좋은 것 없습니다. 뭐 하나 밝은 것 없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를 이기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뭐냐면 나다나엘과 빌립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세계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받는 복이라는 말씀이 됩니다. 마음의 평화를 찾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사람은 웃는 겁니다. 그 마음의 평화, 돈으로 어떤 물질로 환경으로 찾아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울증 심하게 걸리는 분들은 풍족하고 많이 가질수록 우울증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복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뭡니까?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목사가 교인 늘리기 위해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극복하고 이해하고 이 시대에 우리가 이 우울한 시대를 극복하는 방법이란 말씀됩니다. 그러기에 말씀을 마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들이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우울한 시대를 이기시고 하나님의 세계를 바라보시는 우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